오늘은 이렇게 화사한 핑크색 옥스퍼드 셔츠를 입을 거고요. 청바지랑 오늘의 액세서리들입니다. 그럼 오늘도 힘차게 출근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
오늘은 따뜻한 커피예요. 오늘 도착한 택배는 비블라의 아르떼 컬렉션이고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요, 요 거치대는 이렇게 컬러 차트판을 세워놓을 수 있는 거치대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비블라 이십사 빈스라고 귀엽게 표시를 해뒀고요. 그리고 아르떼 컬렉션과 같이 쓰면 좋은 라운드 브러쉬도 새로 출시가 되었어요. 브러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비블라 젤 리무버도 이렇게 샘플로 보내주셨는데요.
이런 차이점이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써보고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발색 보러 가실게요. 고고싱!
오늘은 이 톤업 마스크를 써줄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밀고 미루던 리아브 컬러 발색을 하는 날이에요. <laughs> 하고 시간이 된다면 아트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coat 발색이 이 정도입니다. 요거 바르신 고객님들이 다 one coat 보시고 와, 발색 장난 아니다 자주 이러시거든요. 하, 역시 보면 볼수록 놀라는 발색이에요. 저번에 해동이님들이 이거 용량이 몇 그램이냐고 물어보신 적이 있었거든요. 요거 용량은 팔 그램이에요. 팔 그램입니다. 중간에 잠이 안 깨서 지금 커피를 좀 사왔어요. 오늘은 라떼를 사왔습니다. 여러분, 차트판을 보시면 일 번이 아니라 공일일, 공칠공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 요 넘버를 보시고 여기 밑에 써져 있거든요. 공일일, 공칠공 이렇게 두 개가 써져 있는데 이렇게 보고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진짜 마요 글래스 탑의 광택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반짝반짝합니다.
자, 이제 아트를 만들어 볼 거고요. 컬러를 먼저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네 가지 컬러를 사용할 거고요. 넘버는 이렇게 됩니다. 오늘은 어떤 스타일을 할 거냐면요. 요 메이크앤 스티커를 사용할 건데요. 이 스티커를 이용할 거고요. 컬러 자체가 약간 여성스럽진 않아서 이런 느낌으로 한번 봄 아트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베이스는 이런 아이보리 컬러로 깔아줄 거예요. 이제 다양한 꽃 모양을 섞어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붙여줬어요. 이제 이 상태에서 top 발라볼게요. 여러분 좀 더 추가해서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오늘 도착한 택배는 하나예요. 짜잔! 진비의 신상인 아이비 판타지 샤워라는 글리터 젤이고요. 바로 발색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세수까지 다 하고 온 상태고요. 지금 바르는 로션은 이거예요. 아침엔 가볍게 soothing 로션만 쓰고 있고요. 저녁에는 soothing 로션이랑 요 리얼 마유를 섞어서 쓰고 있어요. 엄청 많이 썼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짜잔! 오늘 제가 입을 원피스예요. 진짜 오랜만에 원피스를 입는 것 같은데 이게 약간 보트넥에 어깨에 이렇게 셔링에 퍼프가 들어가 있어서 되게 예뻐요. 고급스럽고. 그러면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하고 올게요. 짠! 이렇게 준비를 다 했고요. 여기에 퍼프가 있어서 되게 여성스럽고 길이는 이 정도 길이에요. 그럼 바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